안녕하세요. 오리쌤 이현지 프로입니다. 혹시 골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단 5분의 시간으로 그 고민 저 오리쌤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5분 골프 완성 드릴 시작해 볼까요? 아웃인이 심하시다고요? 인아웃 스윙을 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오늘의 고민 아웃인. 고민 해결에 앞서 영상부터 보시죠. 우리 구독자님은 슬라이스가 굉장히 고민이라고 해주셨는데요. 영상을 보시면 다운스윙이 굉장히 가파르게 완만하게 들어오는 것이 아닌 가파르게 이렇게 들어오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낮고 플랫하게 되는 백스윙을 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근데 왜 다운스윙을 얘기하다가 백스윙을 얘기를 하냐면 이 백스윙이 너무 이렇게 낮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앞에 공간이 굉장히 많죠. 공간이 많기 때문에 몸이 in으로 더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웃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다운스윙에서 아웃인이 고민이신 분들도 백스윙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올바른 백스윙을 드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을 때 옆에 측면에서 거울이나 이제 동영상을 찍어 보시면 이 어깨 높이 위를 지나갈 때 팔이 내 어깨 위를 이렇게 치고 지나가 주셔야 돼요. 지금 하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은 손이 절대 앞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시작이 앞이 아니라 밑이에요. 바로 수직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스윙. 빈스윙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나눠서 바로 어깨 위 스치듯이 들고 밑으로, 수직으로, 밑으로 스윙. 천천히 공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들고 밑으로, 밑으로. 한번 이어서 이제 해볼게요. 이 밑으로의 느낌으로 수직, 수직 느낌으로 해볼게요. 다운스윙이 아웃인으로 고민이신 분들은 무조건 이 밑으로 수직으로 내려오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특히 빈스윙을 많이 해주세요. 밑으로, 그러니까 밑으로 많이 내리세요. 밑으로, 그 다음 스윙. 빈스윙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 다음에 스윙. 이제 이어서 해볼게요. 그 느낌으로, 수직 느낌으로 들면 밑으로.
오늘 연습 어떠셨나요? 오리쌤과 하루 5분 연습하시면 여러분들도 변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우딘 궤도 안녕!